안녕하세요. 돌아온 김치만두입니다.
윤셔터입니다.
네, 오늘은 네.
정식 소개하시다. 정식 소개합시다.
뭐 어떻게 하면.
안녕하세요. 그냥 김치만두예요.
네, 안녕하세요. 김치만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윤셔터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실험을 할 거예요.
아, 발명이야.
아, 발명, 내일은 발명왕이라는 책을 사시면 거기에 있거든요. 이거는 어떤 걸 만드는, 방귀를 뀌는 방갑수를 만드는 거예요. 이제 준비물은 이렇게 스티커가 있어요.
아니, 아까랑 비슷해.
이거 스티커가 아니라 그냥 뭐 이런 거, 뜯는 거 이렇게 있고요. 이건 그냥 잠자리 같은 거. 그리고 배경이고요. 여기 안에, 아, 네.
여기 이름 있다니까?
그리고요. 이거는요. 아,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는요, 방갑수 도안이에요. 이거 뜯어서 하는 거고요. 이거는요, 침대 배경판이라고 하는데, 있고요.
응.
여기 안에는요, 다양한 게 많아요.
맞아요.
여러분들이 아는, 정말 정말 잘 아시는 빨대, 주름 빨대예요. 주름 빨대여야 합니다. 그리고요,
불장 빨대면 안 돼요.
여기에는, 이거 뭐지?
자석.
아, 이게 자석 4개고요. 이거 되게 단단해요, 진짜. 아이고, 아이고.
강하기로 유명한 그 자석이죠.
네. 그리고 요거는 테이프라고 해야 되나요? 양념 테이프고요. 이거는 여러분이 아는 실. 그리고 요거는 우드락보드라고 하고요. 이거는요, 고무마개예요. 고무마개.
그러면 개인 준비물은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이거는요, 제가 한때 사용하던 풀이고요.
똑같네.
이름 적혀있어. 풀입니다. 그리고 이건 가위예요. 가위.
어머.
괜찮아?
<laughs>
이건 매직이고요. 이건 투명 테이프입니다. 접착 테이프죠?
허허허. 네, 이렇게 된 자석은 절대 안 되고요. 이렇게 된 거여야 합니다. 둘 다 다르죠? 그리고 이게 꼭 4개가 필요해요. 이렇게 얇아요.
이게 정말 접착력이 강합니다.
1개, 2개, 3개, 4개. 어머. 그래서 이렇게 필요합니다. 네! 네! 그럼 먼저 이거 침대 배경화면에다가요. 풀 침대 배경판에다가요. 우드락본드에 단단히 붙여요.
풀!
풀. 네, 어디다가 붙여.
오드락보드 여기 있어.
네. 이렇게 단단히 붙여야 합니다. 그래서.
종이에다가 붙여야 돼요. 왜냐면 오드락분데다가 하시면 부셔지거나 뭐 그렇게 불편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밑에 판이 있으면 진짜 안 그럴 수도 있는데 진짜 힘을 가하면 부셔져요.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 카메라
이렇게 잘 맞춰주세요. 밑에도. 이렇게 단단히 붙여주시고요. 자석 3개, 4개가 아니라 3개.
하나만 빼주시죠. 저한테.
3개의 그걸 확인해보고 같은 극에다가요.
제가 하면 안 될까요?
해당되는 면에 매직으로 표시하면 됩니다.
이번엔 제가 하면 안 될까요?
네, 하세요.
네.
제가 물티슈 좀요.
그러면 네.
그리고요.
아니, 나 안 했.
양면 테이프를 잘라서요. 붙여주면 돼요.
먼저 이 면과 이 면은 다른, 네, 같이 밀어내니까 같습니다.
다릅니다. 네.
그리고 V표를 잘게요.
네.
이렇게 붙네요. 그러면
여기 밑 앞에가 V표.
됐어. 이면이야.
응?
그러니까 이면.
<laughs> 깜짝 놀랐어.
<laughs> 나도 아니지, 이면이 맞지.
아니지?
이면이야. 봐봐.
뭐해?
이렇게 하니까 같은 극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네, 일단.
잠깐만, 너네 진짜.
그리고, 아, 이거, 아니.
그러지 마. 아니, 이거 맞아. 같은 극에.
양면 테이프로 가위로 잘라 붙이라고. 아, 일단은.
응.
그리고 그 다음 단계가 아닌데,
양면 테이프 얼른. 내가.
양념 테이프를 좀.
잘라.
제가요, 네모나게, 뭐,
저희는 팀워크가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 분석이 잘 안 되기 때문이죠. 그게 저희의 단점이에요.
장점이 아니죠. 아, 네, <laughs> 네.
단점이라고 했어요. 발음이 잘 안 돼요.
이거를요, 자기 여기에 맞게끔.
4등분 합시다.
너무 작나?
아니야, 이 정도면 돼.
네, 이렇게.
그럼 나 붙일게.
세 개만 필요하면 돼요. 네, 많이 필요하지는 않네요. 이렇게 되니까.
나도 붙여. V 표시되는 곳에 붙여주세요.
네. 그럼 왜 썼나요?
아니, V 표시 먼저 하라고 했어.
안 된 데에다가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야, 먼저 하라고 그랬어. 표시된 면에.
응.
맞잖아.
네, 왜 했는데 왜 그렇게 할까요?
그니까요. 저거 이상이에요.
맞아요. 근데 재밌어요, 실험.
맞아요.
음하하.
맞다. 양면 테이프를 붙이는 거였어.
아, 아파!
원래 제가 하나를 뗐는데 그 밑에 하나가 더 있네요.
<laughs> 이거 양념 테이프예요, 양념?
죄송해요. 양면.
양념이 아니라 양념.
양면. 양면.
양면. 제가 좀 발음이 이상해요.
너랑 나랑 발음이 안 좋다.
네, 맞아요. 저희들은요, 가족.
가족은?
가족이에요.
맞아.
아, 진짜예요.
가족과 가족 비슷한 거.
가족이에요.
맞아.
아, 그냥 가족이에요. 진짜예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다가요, 삼각형으로 붙여주시면 돼요.
진짜예요. 삼각형으로 붙여주세요.
아무렇게나 그냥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고,
조금 가운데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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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펴져 있는데. 됐어.
이렇게 쳐주시고요. 밝기 조금만 더 해도 됩니다. 그리고요, 여기 아까 전에 이거를요, 뭐 몇 개, 그냥 뭐 몇 개 뜯어가지고요. 자기가 좋아하는 거 두 개. 두 개 뜯어야 돼요. 두 개.
아, 또.
두 개. 세 개 뜯어도 되고요. 두 개 뜯어도 되고요. 한 개 뜯어도 돼요. 이렇게.
4개 뜯어야 돼.
아, 그렇군요. 여기 두 개라고 했는데?
아니, 한 쌍이니까. 같은 거, 한 쌍.
이렇게 같고요.
됐다.
이렇게 같아요. 네, 그러면요. 자석을,
아, 남은 거 하나. 여기 있어.
네, 자석 이거 나머지 한 개를 우드락 본드에 방갑수.
얘가 반갑수입니다. 만화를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붙여야 돼요. 여기다가요, 자석 둘레 양념 테이프를 붙여요. 방갑수 모양의 한 쌍 사이에 우드락 본드의 자석과 같은 그 아래로 향하게 붙이면 되는 거예요. 자, 뭐라는 거죠?
뭐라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아, 일단 해보겠습니다. 뿅! 빵! 네, 왔습니다.
맞아요.
여기가요, 어떤 뜻이냐면 여기다가요. 여기 이렇게 전부 다 동그랗게 접착제를 붙인 다음에 그 밑에다가 만수르를 이렇게 풀로 붙이고요.
만수르 말고. 방갑수.
그리고 뒷면에다가요, 빨대를 꽂아야 돼요. 어떻게 붙냐면요. 이거 그냥,
붙여야 돼.
네, 이게 빨대에 이거 줄이 있잖아요.
내가 테이프 잘라줄게.
줄이 이렇게 여기에서 마주보게끔. 자, 테이프 뜯어주세요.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어디자, 여기 있다.
아, 우리 내일 밥 뭐 먹어?
응. 아, 몰라.
우리 만들래?
그럴까?
그럴까?
짜요.
그럼 내일 아침에 마트 다녀와가지고 어때?
슈퍼.
슈퍼.
마트 너무 멀어.
아니, 마트 말고 슈퍼 잘못 말했어. 어때?
이거 켜지고 있었어.
어때?
좋아.
좋아.
노트, 와, 이거 켜지고 있었어. 녹화 중이었어. 와, 몰랐어.
괜찮을 거야.
맞아, 괜찮을 거예요.
같이 사니까 뭐 어때?
같이 사니까. 내일은 저희가 한다고 합니다.
저희는요, 같이 사는데요, 마음이 정말 안 맞아요. 근데 잘 맞을 때가 많아요.
맞아요. 근데, 이럴 땐 잘 안 맞아요.
네, 뭐 만들거나 그럴 때는.
밑에서, 그렇게. 맞아요.
저희 되게 말 많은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진짜 말 많아요. <laughs>
근데
집에서 완전, 아, 거기다 붙이면 안 되고, 밑에.
어떻게 붙여? 여기?
네, 거기다가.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요.
왜?
왜? 이렇게 붙여야 돼.
아니야, 이거 맞아.
그리고,
뒷면이랬잖아.
아, 그래서 이렇게 하는구나 봐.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뒤집어서요. 야, 여기 보여줘. 이렇게 가운데로 모두 향해요.
그리고 빨대를 모아 접착 테이프로 그려랍니다.
이렇게 뒤에가요. 이렇게 휘어지는 곳이 여기에다가 맞아야지 뒤에 이렇게 구부릴 수가 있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어머.
그럼 네가 그거 잠깐만.
네, 구독하기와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네.
테이프 잘랐어.
네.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예헤이.
예헤이.
구독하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세요. 됐어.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직 안 끝났어요. 이거 테이프로 단단히 붙여야지 만수르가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만수 아니라니까?
<laughs> 아, 일단 반갑수가 떨어지지 않아요.
방갑수.
전 만수르라고 불러요. 여러분, 절대 따라하면 안 됩니다.
맞아요, 욕먹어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오케이. 이거 어떡해?
이렇게.
응? 설마 잘못 붙인 거니? 아니지? 아니.
등 뜯어서 다시 하면 되지 뭐.
맞아, 맞아.
그리고 이렇게.
그냥 원래 이렇게래요.
네, 원래 이렇게 양념 테이프를 붙이고요.
죄송해요.
이렇게. 이거 절대 떨어지면 안 되고요. 네,
여기 실을 깨라네요.
실을 어디다가 껴야 되죠? 아니, 그게 아니라요.
이렇게.
아닌데?
방갑수한테, 아니야, 방갑수한테 깨는 거야. 방갑수한테 이렇게, 카메라.
아, 여기 구멍 있잖아.
그렇네.
근데 여기 구멍이 있어요.
잘 보시면, 완전 잘 보시면, 완전.
진짜 잘 보셔야 돼요. 아, 어차피 설명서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윤셔터는 잠깐만요. 고양이한테 가보겠습니다.
야, 양이 간식 줘? 네, 이렇게 구멍을 뚫었으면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거 넣기도 힘들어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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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요, 이거를요.
살금. 잠깐만요. <laughs>
그리고 이거를요, 이렇게 해서요. 사이에다가요, 이거를 이렇게 해주세요. 그냥 뭐 바닥에 안 닿게 해주시면 되고요.
살금,
이거를요, 접어서요.
윤셔터 컴백!
요.
요! 벌써 거기까지 했어?
이걸로 고정을 시켜주면 돼요. 이거 고정시킬 때 친구가 있어야지 고정시키고 편해요.
편해요. 됐어. 여기 정리하자.
엥? 이거?
응?
엥?
응? 응? 좀 더 위에. 그거 해가지고 묶은 다음에 이거 끼자. 친구나 가족이 있어야 더 편하다는 걸 깨달은 이인. 됐다.
됐다. 이거 안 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냥 껴야 돼. 혹시 모르잖아.
이렇게 되면요, 날라다녀요. 봐봐요. 이렇게 날라다녀요. 그냥 지멋대로.
그리고요. 이렇게 막 날아다니거든요.
이상으로 김치만두와 였습니다!
윤셔터 였습니다.